자, 드라이버, 드라이버. 어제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아갖고 연습하러 갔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포인트는 그겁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백스윙을 로테이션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 나요. 백스윙을 길게 빼야 돼. 길게. 길게 끝까지 뺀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은 허리가 제대로 돌아간다. 해볼게요. 뭐 죽을, 죽을지 안 죽을지 저 몰라요. 저도 제 폼을 보려고 찍어 놓는 거예요. 뒷땅은 좀 났는데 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중요한 거는 테이크백이면 테이크백. 테이크백하고 테이크백이 잘 되면 허리가 자동으로 들어가거든요. 테이크백이, 테이크백을 빨리 하면 안 돼. 테이크백을 부드럽게 끝까지 이렇게 쭉 뻗어주면 공이 잘 가잖아. 힘이, 힘이 붙어서 가잖아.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테이크백이 좁으면은 아무리 세게 쳐도 그 힘이 잘 안 붙어요. 근데 테이크백을 이렇게 길게 해주면은 뭐 죽을 수도 있겠죠. 그건 연습으로 극복해야 되는 거고. 자, 오늘은, 오늘 연습은 제 테이크백, 테이크백을 길게 빼준다. 아싸, 대박. 대박. 마이크가 떨어질 정도로. 마이크 떨어졌어. 마이크, 마이크가 잠시만. 여기 옷이 풀어질 정도로. 옷이 풀려, 풀어질 정도로. <laughs> 잘 맞았어요. 힘이 제대로 들어갔다는 거지. 근데 힘을 뭐 일부러 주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엄청 줘야지 그런 게 아니고, 테이크백이 길어지면, 그러니까 공이랑 멀어지면 그 주는 만큼 돌아오는 거야. 테이크백을 길게 주면 돌아오는 거야. 그런 원리야. 허리까지 같이 써야 되고, 허리 테이크백을 똑바로 하면 허리도 같이 써져요. 자, 다시 볼게요. 어, 대박. 대박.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들어가면서 이렇게 공이 쫙 가잖아.
이렇게만 치면 이백오십에 직선에 뭐 나무랄 데가 없어. 직선에다가 이백오십에다가 그럼 뭐 끝났지 뭐. 드라이버는 여기서 끝나. 드라이버는 이렇게 테이크백만 잘 빼주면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테이크백이 돌아가는 순간 돌아가는 순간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돌아. 그러니까 테이크백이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되면 다 슬라이스예요. 테이크백을 돌려볼까요? 테이크백을 돌려볼까요? 테이크백을 돌려서 이렇게 치면 <laughs> 하지 맙시다. 이상한 거 하지 맙시다. 이상한 거는 어? 평상시에도 잘하기 때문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자, 오늘 하던 거 계속, 계속 테이크백 길게 빼야 돼. 길게. 그럼 허리가 자동, 자동으로 돌아간다고. 테이크백 돌리는 게 아니야. 돌리면 망해. 그러니까 일자로 왔다가 일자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일자로 올려서 일자로 내려가는 느낌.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잡고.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한번 다시 해볼게. 나쁘지 않은데 한 뭐 그냥 한번 썼어. 썼어. 그냥 오십 퍼센트. 거리도 안 나오고 죽진 않았는데 다시 해볼게요. 연습하는 겁니다. 저도 저 제 폼을 보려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 폼을 보려고. 아사! 허리가 들어간다고 이렇게. 이 허리가 들어가면 보세요. 테이크백을 했어. 잘 뺐어. 그 허리가 당겨졌어. 그래서 이 허리가 먼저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면은 이게 닫혀 있는 정도는 아니고 열려 있지가 않는 거지. 열려 있어. 이게 헤드가 열리는 순간 슬라이스 푸시 나가더니 그거야. 우리가 저기 드라이버 못 치는 이유가 뭡니까? 슬라이스 나가는 거예요. 슬라이스. 응? 슬라이스도 나고 훅도 나니까 무서운 거지. 그죠? 근데 다 잘 쳐봐. 아니 근데 일, 슬라이스만 없애봐. 그러면 만약에 직선이랑 훅만 나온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건 잡을 수 있다고. 근데 와이파이가 돼버리면 어렵다고. 와이파이가 자기가 치는데 모르겠어. 어떨 때는 슬라이스, 어떨 때는 훅, 어떨 때는 직선. 그럼 진짜 어려운 거야. 그럼 자신감 툭툭 떨어진다고. 그래서 오늘 하는 연습은 거리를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응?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 거야. 그 똑바로 보내려면 살살 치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되냐고, 살살 치는 게.
아이씨, 슬라이스 났네. 슬라이스라는데 악성 슬라이스는 아니고 다시 쳐봅시다. 자, 그럼 다시 집중해서 집중해서 말 안 하고, 말을 많이 하면 급해져요. 그래서 천천히 쳐볼게요. 슬라이스 났으니까 말 안 해도 이해해 주세요. 자, 말 안 할 겁니다. 이거 뭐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에이, 이거 카메라만 켜면 엉망이야. 자, 그래도 잘 맞을 때까지 해봅시다. 잘 맞을 때까지 한 번 더 해볼게요. 천천히 해도 돼. 아싸, 나이스. 저씨 탄도 봐라. 어? 공 뜨는 거 봐라. 괜찮아요. 드라이버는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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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조정 안 돼도 괜찮아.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로 뭐, 어? 그 타겟을 정확하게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아이언이지. 드라이버는 멀리 안 죽으려고, 안 죽게 멀리만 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사, 되게 대박 대박. 허리 제대로 들어갔다. 허리가 제대로 들어가면은 이 힘이 실리거든. 자, 천천히 천천히 또 해볼게요. 급하게 하면 안 돼. 급하게 하면 슬라이스 나. 아사, 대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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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찍으면은 슬라이스 날 것 같아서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